잘 나오네.
노랑기용 하면은 이것도 전면 뭐.
지금 거기 자르는 곳은 전정도 하지만은 나라님 땅으로 기어 나온 것들을 제거하시는 겁니까?
이것이 이번에 내가 요
도로 침입한 것에 대한 전정도 되고. 그러시구나. 이 나무도 먹고 살라고 태양을 좀 더 많이 받으려고 빈 공간을 향해서 부지런히 커 나오네요. 우리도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이 나무 열심히 키우는 거 보면서. 한국기행, 오늘은 전라남도 순천 하늘의 뜻대로 사는 순리를 따르는 순천 덕천농장 플럼코트 농장에 왔습니다. 이제 시작할란게 가자 그러네. <laughs>
엊그저께.